이십일 학년도 구월달 문항 이십육 번 문항을 봐봅시다. 보니까 원을 X축의 방향으로 M만큼, Y축의 방향으로 N만큼 평행 이동한 원을 C라고 했네. 그거부터 볼까요? 첫 번째 주어진 게 원이 우리에게 X 플러스 일의 전체의 제곱 그리고 더하기 Y 플러스 이의 전체의 제곱의 값이 구라는 반지름이 삼인 원이 있었는데 이 원을 평행 이동했대. X축의 방향으로 M만큼, Y축의 방향으로 N만큼. 그럼 평행 이동시킨 원을 C라고 했는데 그 C라는 원은 X 마이너스 M 플러스 일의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N 플러스 이의 전체 제곱은 구가 되는 원이 되겠네. 만들어진 원이. 이해하지? 그런데 이 원 C가 <clears throat> 다음 조건을 만족하도록 M과 N의 값을 구해서 더하라 라고 얘기했네. M의 값과 N의 값의 합을 구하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 다음 조건을 만족한대. 근데 보니까 조건 두 개 줬어. 가조건은, 가조건은 원C의 중심은 원, 원C의 중심은 일사분면에 있어요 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그리고 나조건 보니까 나조건이 원C는, 원C는, C는 X축, Y축과 동시에 접해요 라고 얘기를 했네. 그러면 이렇게 만든 아이가 좌표 평면상에서, 좌표 평면상에서 X축, Y축에 동시에 접하는 원이 됐어요 라는 얘기 아니가 지금. X축과 Y축에 동시에 접해요. 맞지? 아니, X축과 Y축에 동시에 접해요. 너무 쉬운 얘기 아니가? 원의 중심이 표면적으로 뭐야? 엠 마이너스 일, 엔 마이너스 이가 표면적으로 원의 중심에 좌표인데 X축, Y축에 접했다는 얘기는 여기까지의 길이와 여기까지의 길이고 접하는 건 구십일 테니까 이렇게 되니까 두 개의 길이가 어떻고? 같고요. 그게 얼마랑도 같아요? 반지름 삼하고도 같아요. 이 소리 하는 거겠지. 너무 쉽네. 엠 마이너스 일의 값이 엔 마이너스 이랑 같고 그 값이 삼이어요 라는 얘기잖아. 그럼 이 값이 삼이 되기 위한 m의 값은 사겠고 삼이 되기 위한 n의 값은 오일 테니까 우리에게 m 플러스 n의 값을 구하세요라는 얘기는 구내세요라는 얘기지. 세상에 이렇게 쉬운 게 있습니까? 어린이 여러분.